지식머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식머니입니다. 혹시 지금 가장 핫한 AI 혁신이 어디로 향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지난 몇 년간 우리를 열광시켰던 챗지피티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가 디지털 세상을 완전히 뒤집어 놨죠. 하지만 이제 그 혁신의 물결이 스크린 밖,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물리적 세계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는 이 거대한 전환의 중심에 있는 기술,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단순히 SF 영화에 나오는 멋진 기계로만 보셨다면 이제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이 로봇들은 디지털 지능을 현실 세계에 구현하는 피지컬 에이아이의 핵심 동력입니다. 여러분, 모건 스탠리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 피지컬 AI 혁명이 창출할 총 시장 규모가 무려 육십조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감이 오시나요? 이건 글로벌 지디피와 우리가 알고 있던 노동의 개념 자체를 뒤흔들 수 있는 말 그대로 거대한 기회입니다. 이 엄청난 시장을 견인하는 핵심이 왜 하필 휴머노이드 형태가 될까요? 첫 번째 이유는 환경 적응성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전부 인간을 위해 만들어져 있어요. 문, 계단, 도구, 공장 라인까지 모두 인간의 신체 구조와 움직임에 맞춰져 있죠. 굳이 환경을 바꿀 필요 없이 인간의 몸을 닮은 휴머노이드 로봇은 기존 인프라에 바로 투입될 수 있다는 압도적인 이점을 가집니다. 비용과 시간 면에서 엄청난 절약이죠. 두 번째 이유는 데이터 효율성입니다. AI 모델을 훈련하려면 방대한 데이터가 필요하죠. 인류는 수백 년간 쌓아온 인간의 행동, 동작, 노동 방식에 대한 방대한 양의 훈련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몸을 가진 로봇은 이 데이터를 AI 모델 개발에 가장 직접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 존재하는 데이터 풀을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건 엄청난 가속도입니다. 이런 잠재력은 구체적인 숫자로도 증명됩니다. 미국 시장은 이천오십 년까지 육천삼백만 대 보급, 약 일조 달러의 총수익이 예상되고 중국 시장은 오천구백만 대 도입, 시장 규모가 무려 육조 위안으로 전망됩니다. 자, 이렇게 폭발적인 성장이 예고된 시장의 초기 단계에서 우리는 어디에 투자해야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가치 사슬을 깊이 파헤쳐봐야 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복잡한 생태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모건 스탠리의 휴머노이드 백 리스트가 제시한 프레임워크는 정말 탁월합니다. 그들은 이 생태계를 세 가지 핵심 축으로 나누어 분석했습니다. 바로 브레인, 바디, 통합자입니다. 브레인, 로봇의 지능.
이 영역은 로봇의 두뇌에 해당하죠. 로봇이 훈련하고 추론하고 스스로 움직일 수 있게 하는 반도체와 소프트웨어 AI 모델을 공급하는 역할이죠. 주요 분야 예시, 파운데이션 모델, NVIDIA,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시뮬레이션 및 비전 소프트웨어, 시멘스, NVIDIA, 반도체, 메모리, 퀄컴, 인텔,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마이크론. 우리가 흔히 AI 하면 떠올리는 가장 화려하고 주목받는 영역이 바로 여기입니다. 바디, 로봇의 신체. 여기는 로봇의 신체를 담당합니다. 움직임, 감각, 그리고 힘을 담당하는 모든 물리적 구성 요소를 포괄하죠. 주요 분야 예시, 액추에이터 부품, 감속기, 모터, 스크류, 하모닉 드라이브 시스템, Nabtesco, Nidec 등. 센서, 카메라, 라이다, Sony Group, 인텔, 앞티브 등. 정밀한 움직임을 만들고 외부 환경을 인지하며 동력을 공급하는 모든 하드웨어가 여기에 속합니다. 통합자, 최종 완성품. 통합자는 브레인과 바디의 부품들을 가져와 로봇 전체를 설계하고 제조하여 최종 품목을 시장에 출시하는 기업들입니다. 쉽게 말해서 완성품 제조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요 기업 예시, 자동차, 테슬라, 현대, 도요타, 가전 IT, 삼성전자, 엘지전자, 샤오미, 이커머스, 아마존, 네이버, 순수 로봇 기업, 레인보우 로보틱스, 유비테크 등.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백 리스트를 분석해봤더니 브레인과 통합자 부문에는 각각 스물네 개의 기업이 포함되어 있는데 바디 부문에는 이 둘을 합친 것보다 훨씬 많은 육십사 개의 기업이 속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의 성공적인 구현을 위해서는 물리적인 몸을 만드는 기술이 얼마나 기술적으로 중요하고 복잡한 병목 지점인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의 가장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AI 혁명이라고 하면 당연히 NVIDIA 같은 브레인 기업에만 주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비용 구조를 뜯어보면 현재 가치의 무게중심은 로봇의 두뇌가 아니라 물리적 구현, 즉 바디에 있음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테슬라 옵티머스 Gen 투를 사례로 분석해 봅시다. 일론 머스크는 이 로봇을 나중에 이만 달러 정도에 팔고 싶다고 했죠. 하지만 현재 Morgan Stanley가 추정하는 소프트웨어 제외한 하드웨어 총 원가는 얼마일까요? 무려 오만에서 육만 달러로 추정됩니다.
판세 목표가와 현재 하드웨어 비용의 차이가 엄청나죠? 이게 바로 지금의 현실입니다. 이 제조 원가를 기능별로 분석하면 충격적인 결과가 나옵니다. 옵티머스 Gen two의 비오엠을 분석해보면 상하체 액추에이터가 전체 비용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약 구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 말은 현재 휴머노이드 로봇의 하드웨어 비용 거의 전부가 똑똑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정밀하게 움직이는 것에 집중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로봇의 지능을 담당하는 고성능 AI 칩이나 기타 센서 비용은 생각보다 비중이 낮다는 거죠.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핵심 부품 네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센서, 오감 삼십칠 점 구 퍼센트, 모터, 근육 이십 점 삼 퍼센트, 스크류, 관절 이십 점 이 퍼센트, 감속기, 신경계 십이 점 육 퍼센트. 이 부품들, 즉 정밀 액추에이터, 모터, 스크류, 감속기와 센서 기술이 현재 로봇 하드웨어 가치의 거의 모든 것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은 에이아이의 발전 속도가 로봇을 정밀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하는 물리적 구현 능력, 바디를 앞지르는 병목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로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곳은 이 병목을 해결하고 비용을 혁신적으로 낮출 수 있는 바디 부품 기업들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들이 바로 시장 성장의 가장 큰 수혜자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 key body technology 기업들은 대체 어느 나라에 집중되어 있을까요? 성공적인 투자는 무엇에 투자할지뿐만 아니라 어디에 투자할지를 결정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지정학적 관점에서 이 로봇 공급망을 분석해보면 아시아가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근거는 핵심 기업의 집중도예요. 휴머노이드 백 리스트 내에서 실제 휴머노이드 가치 사슬에 참여하는 기업의 무려 칠십삼 퍼센트가 아시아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특히 최종 제품을 만드는 통합자의 경우 그 비중은 칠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테슬라, 아마존 같은 미국 기업이 일부 있지만 거대한 공급망의 풀은 아시아에 있다는 뜻이죠. 두 번째 근거는 기술 개발의 주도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공개된 주요 휴머노이드 로봇의 육십일 퍼센트가 중국에서 발표되었습니다. 이는 미국, 캐나다 이십사 퍼센트를 크게 압도하는 수치입니다. 특히 중국의 부승은 주목할 만한데 그 배경에는 정교하게 확립된 부품 공급망, 거대한 내주 시장이 제공하는 빠른 기술 채택의 기회, 그리고 정부 차원의 강력한 정책적인 지원이라는 세 가지 동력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분석은 우리에게 명확한 전략적 결론을 제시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인 바디 부품 분야에서 기술적이고 생산적으로 우위를 가진 기업들이 대부분 아시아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관련 투자는 미국 중심의 시각에서 벗어나 아시아의 정밀 부품 제조 강소 기업들에 집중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오늘 모든 논거를 종합해서 지식머니의 투자 전략을 명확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피지컬 에이아이가 열어갈 육십조 달러 규모의 거대한 시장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가치 사슬 분석 결과 현재 기술 발전의 병목 지점이자 비용의 핵심은 브레인이 아닌 로봇의 바디에 있습니다. 테슬라 옵티머스 Gen two의 비오엠은 정밀 액추에이터와 센서가 하드웨어 가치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함을 객관적으로 증명합니다. 이 핵심 부품 공급망은 중국, 일본, 한국 등 아시아 기업들이 확고한 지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가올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에 투자하는 가장 현명하고 효과적인 전략은 화려한 브레인이나 통합자가 아닌 고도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아시아의 바디 부문 핵심 부품 기업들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들이야말로 피지컬 AI 시대의 거대한 파도를 가장 확실하게 탈 수 있는 전략적 진입점이자 우리가 찾던 진정한 숨은 보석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시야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 바디 부문에서 어떤 기업이 가장 크게 성장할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더 깊이 있고 흥미로운 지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